안녕하세요. 삼 학년 사 반 십일 번 변강현입니다. 오늘은 유럽의 화약고 발칸반도의 문화 접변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발칸반도의 지리적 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발칸반도는 유럽과 아시아의 연결 지점으로서 다양한 문명의 교류 중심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유럽과 아시아의 연결 지점인 만큼 여러 민족들이 분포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자, 이제는 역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고대의 발칸반도의 역사를 보자면 그리스 문명과 지중해 문명의 등장으로 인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명들은 오래가지 못했고 알렉산드로스 제국 아래에 통일되고 정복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알렉산드로스 제국의 헬레니즘 문화가 전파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복도 오래가지 못했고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요. 이, 그 이유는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서거한 이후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쇠퇴하며 로마 제국이 발칸반도를 정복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로마 제국은 오랫동안 발칸반도를 통치하게 되며 가톨릭교가 발칸반도에 유입되는 등 그리스 로마 문화가 융합되고 공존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서로마와 동로마로 로마 제국이 쪼개지게 되면서 비잔티움 제국의 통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비잔티움 제국은 동로마 제국이라고 불리면, 불리기도 하는데요. 그리스 정교회를 국교로 지정한 나라로서 콘스탄티노플이 수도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잔티움 제국도 오래가지 못했고 오스만 제국으로 인해 쇠퇴하게 됩니다. 중세의 발칸반도의 역사를 보자면 크게 두 가지 이벤트로 나눌 수 있겠는데, 첫 번째로는 슬라브족, 불가르족, 아바르인의 이주와 정착입니다. 육, 칠 세기 대규모 슬라브족의 이주로 여러 민족들이 동시에 이주하게 되었는데, 일단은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 슬라브족 계열인 공국들이 건국되고, 그리고 불가르족 계열인 고대 불가리아가 건국되고, 아바르인 계열인 아바르칸국이 건국되는 등 여러 민족들의 국가가 발칸반도 위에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비잔티움 제국의 정복을 받고 있었는데, 이러한 비잔티움의 정복은 왜 끝난 것일까요? 바로 오스만 제국의 진출 때문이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아나톨리아 반도에서 건국된 국가로서 천사백오십삼 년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시켜 비잔티움 제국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 이후 비잔티움 제국의 구영토였던 발칸반도 또한 오스만 제국의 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오스만 제국은 이슬람 문화와 제도를 도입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밀레트 제도라는 특이한 종교적 제도 때문에 이슬람 문화는 완전히 동화되는 것이 아닌 이슬람교, 동방정교, 기독교 등이 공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갈등 또한, 아니, 이러한 요소로 인해 갈등 또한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이 중세의 발칸반도를 보자면 슬라브어와 터키어가 유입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근대 십구 세기 초에 들어서면 오스만 제국이 쇠퇴함에 따라 발칸반도는 독립의 바람이 불게 됩니다. 그로 인해 발칸 전쟁들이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제일 차 발칸 전쟁은 발칸반도의 동맹국 승리와 그리고 발칸반도의 독립을 이뤄냈고, 제이 차 발칸, 발칸 전쟁은 발칸반도 내 영토 분쟁으로서 발칸반도의 민족 간 갈등을 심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에 들어서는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 냉전을 거쳐 민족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매우 격변을 겪으며 불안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불안한 상황을 겪고 있었던 발칸반도를 유고슬라비아 사회주의 연방공화국으로 통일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유로, 유고슬라비아 사회주의 연방공화국 또한 오래가지 못했고, 이것이 해체되면서 더욱 민족과 갈등이 심화되고 새로운 국가들이 탄생하였습니다. 다 이제 발칸반도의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발칸반도의 문화적 다양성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물질 문화의 다양성과 비물질 문화의 다양성입니다. 물질 문화의 다양성으로는 건축 양식의 다양성이 있겠는데요. 오스만 제국 시기에 이슬람교가 들어오면서 모스크 등이 건- 건설되었고, 그리고 비잔티움 제국 시기에 들어왔던 정교회로 인해 정교회 성당이 존재합니다. 또한 로마 제국 시기의 정복으로 인해 가톨릭교가 유입되면서 가톨릭 성당 또한 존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질, 비물질 문화의 다양성인데요. 바로 언어의 다양성입니다. 슬라브어 계열인 세르비아어, 크로아티아어, 불가리어, 그리고 다른 계열인 루마니아어, 그리스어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발칸반도의 문화 접변인데요. 문화 접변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문화 간의 지속적인 접촉으로 인한 변화를 말하는데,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문화 동화인데요. 한 문화가 다른 문화에 흡수되는 현상으로서 예, 그 예시로는 비잔티움 제국 시기에 그리스 정교로 종교 문화가 동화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문화 공조인데, 서로 다른 문화들이 나란히 존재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 예시로는 보스니아의 이슬람 가톨릭 정교회 공존이 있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는 문화 융합인데요. 문화 융합은 서로 다른 문화가 융합되어 새로운 문화가 형성되는 것으로, 것으로서 체바피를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체바피는 슬라브 식빵과 오스만 제국의 케밥이 융합되어 새로운 음식인 체바피가 생긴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현대 발칸반도의 문화 현황인데요. 발칸반도는 다민족 다문화 지역으로서 다양한 민족이 공존하고 다양한 문화를 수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화적 차이로 인한 갈등이 일어나고 있고, 이러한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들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